엄마가 읽어주는 우리말 묘법연화경 제십 법사품. 그때 세존께서 약왕보살로 인하여 팔만 명의 보살에게 이르셨습니다. 약왕이여, 너는 이 대중 가운데에 한량없는 여러 하늘 사람들과 용왕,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호라가와 인비인 및 비구와 비구니, 우바새와 우바이, 성문을 구하는 이와 벽지불을 구하는 이와 불도를 구하는 이를 보느냐. 이와 같은 중생류 등이 다 부처님 앞에서 묘법연화경의 한 게송이나 한 구절을 듣고 한 생각이라도 따라 기뻐하는 이에게는 내가 다 수기하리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라. 부처님께서 약왕에게 이르셨습니다. 또 여래가 멸도한 후 어떤 사람이 묘법연화경의 한 게송이나 한 구절을 듣고 한 생각이라도 따라 기뻐하는 이에게는 내가 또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를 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묘법연화경의 한 구절이라도 통달해 지녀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베꼈으며 이 경건을 공경하기를 부처님과 같이하여 갖가지 꽃과 향과 영락이며 말향, 도향, 소향, 징계, 당번, 의복, 기약으로 공양하고 또는 합장하고 공경한다면 약왕이여 알지어다. 이 사람들은 이미 일찍이 십만억 부처님을 공양하고 그 여러 부처님 처소에서 대원을 성취하고 중생을 가엾게 여기는 까닭으로 이 인간에 태어났느니라. 약왕이여, 만일 사람이 묻되 어떤 중생이 미래세에 성불하겠느냐고 하면 응당 이러한 사람이 미래세에 반드시 성불하리라고 하라. 왜냐하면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법화경의 한 구절만이라도 통달해 지니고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베꼈으며 갖가지로 경건을 공양하되 꽃과 향과 영락이며 말향, 도향, 소향과 징계, 당번, 의복, 기약으로 하고 합장 공경하면 이 사람은 일체 세간이 응당 우러러 받드는 바가 되어 사람들이 여래께 공양하듯이 공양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알지어다. 이 사람은 대보살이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하느니라.
중생을 가엾게 여기어 이 세상의 나기를 자원하여 묘법연화경을 널리 펴 설해 분별하느니라. 하물며 이 경을 모두 받아지녀 갖가지로 공양하는 자이랴. 약왕이여 알지어다. 이 사람은 스스로 청정한 업보를 버리고 내가 멸도한 후에 중생을 가엾게 여긴 나머지 악한 세상에 태어나 이 경을 널리 펴 설하느니라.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내가 멸도한 후에 은밀히 한 사람을 위하여 법화경의 한 구절이라도 설한다면 알지어다. 이 사람은 곧 여래의 사도로서 여래가 보낸 바이며 여래의 일을 행함이니 하물며 대중 가운데서 널리 사람을 위하여 설함이라. 약왕이여, 어떤 악한 사람이 좋지 못한 마음으로 일겁 동안을 부처님 앞에 나타나 항상 부처님을 헐뜯고 욕할지라도 그 죄는 오히려 가벼우나 어떤 사람이 한마디라도 나쁜 말로 재가이거나 출가한 사람이거나 간에 법화경을 독송하는 일을 헐뜯으면 그 죄는 매우 무거우니라. 약왕이여, 이 법화경을 독송하는 사람이 있거든 알지어다. 이 사람은 부처님의 장엄으로서 자신을 장엄하며 여래께서 어깨에 매신 바가 된 사람이니 그가 가는 곳마다 응당 따라가서 예할지니라. 일심으로 합장하고 공경 공양하며 존중 찬탄하되 꽃과 향과 영락이며 말향, 도향, 소향과 징계, 당번, 의복, 음식과 모든 기약을 연주하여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훌륭한 공양을 하고 하늘의 보배를 가져다가 흩고 하늘의 보배더미를 바칠지니라. 왜냐하면 이 사람이 환희하여 법을 설할 때 잠깐 듣는 것만이라도 구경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기 때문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불도에 머물러 자연지를 성취하고 싶거든 법화경을 받아지니는 사람을 부지런히 공양할지니라. 빨리 일체종지를 얻고자 하거든 마땅히 이 경을 받아지니고 아울러 받아지니는 이를 공양할지니라. 만일 묘법연화경을 받아지니는 이가 있거든 알지어다. 부처님의 사도로서 모든 중생을 가엾게 여기는 자이니라. 묘법연화경을 통달해 지니는 모든 사람들은 중생을 가엾게 여긴 나머지 청정한 국토를 버리고 여기에 나느니라. 알지어다. 이 같은 사람은 자제하여 나고자 하는 곳에 태어나느니라.
이 악한 세상에서 널리 위없는 법을 설함이니 하늘꽃과 향과 보배와 의복과 천상의 묘한 보배더미로 설법하는 이에게 공양할지니라. 내가 멸도한 후 악한 세상에서 이 경을 지니는 이에게는 합장하고 예배, 공경하되 세존께 공양하듯 하라. 좋은 찬과 맛난 음식 및 갖가지 의복으로 이 불자에게 공양해 잠깐이라도 법문 듣기 바랄지니라. 만약 후세에서 이 경을 받아 지니는 이 있다면 내가 그를 인간에 보내 여래의 일을 행하게 함이니라. 만약 일겁 동안을 항상 좋지 못한 마음을 품고 성난 얼굴로 부처님을 욕한다면 그것이 한량없는 무거운 죄가 되려니와, 그런데 이 법화경을 독송하고 지니는 사람을 잠깐이라도 헐뜯는다면 그 죄는 그보다 더하느니라. 어떤 사람이 불도를 구하여 일곱 동안을 내 앞에서 합장하고 수없는 게송으로 찬탄한다면 이로 인해 얻는 공덕은 한량 없으리라. 그런데 이 경을 지니는 이를 찬미하는 사람은 그 복이 그보다 더하느니라. 팔십억 겁을 가장 묘한 색과 음성과 향과 맛과 감촉으로 이 경 지닌 사람을 공양하여 이같이 공양하고 잠깐 동안이라도 법문 듣게 된다면 응당 스스로 기뻐하고 경화하되 나는 지금 큰 이익을 얻었다고 하라. 야광이여, 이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설한 모든 경 중에서 이 법화경이 제일이니라. 그때 부처님께서 다시 약왕보살 마하살에게 이르셨습니다. 내가 설한 경전이 한량없이 천만억이니 이미 설한 것과 지금 설하는 것과 앞으로 설할 것들 그 중에서 이 법화경이 가장 믿기 어렵고 알기 어렵느니라. 야광이여, 이 경은 모든 부처님의 비호지장이므로 부질없이 분포해서 사람에게 함부로 주지 말지니 모든 부처님께서 수호하시는 바로서 예부터 일찍이 드러내어 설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경은 여래가 머무르고 있는 현세에도 오히려 원망과 질시가 많거늘 하물며 멸도한 후에랴. 야광이여 알지어다. 여래의 멸도 후에 이 경을 써서 지니고 읽고 외우고 공양하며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하는 이는 여래께서 곧 그 옷으로 덮어주실 뿐만 아니라 타방에 계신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바가 되리라.
이 사람은 대신력과 지연력과 여러 선근력이 있으니 알지어다. 이 사람은 여래와 함께 자며 여래께서 손으로 그의 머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이가 되느니라. 약왕이여, 곳곳에서 설하거나 독송하거나 쓰며 혹은 경건히 머물러 있는 곳이면 칠보탑을 일으켜 매우 높고 넓게 하여 장엄하게 꾸밀 것이나 사리까지 반드시 안치하지 않아도 좋으니라. 왜냐하면 이 경 가운데에는 이미 여래의 전신이 계시기 때문이니라. 이 탑에는 응당 온갖 꽃과 향과 영락이며 징계, 당번, 기악과 노래로 공양, 공경하고 존중 찬탄하라. 만약 어떤 사람이 이 탑을 보고 예배하고 공양한다면 알지어다. 이들은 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가까우니라. 약왕이여, 사람들이 재가이건 출가이건 간에 보살도를 행하되 만약 이 법화경을 보고 듣고 읽고 외우고 쓰고 지니거나 공양하지 않는 자는 알지어다. 이 사람은 보살도를 잘 행하지 못하는 것이고 이 경전을 듣는 이는 보살도를 잘 행함이 되느니라. 중생으로 불도를 구하는 이가 있어 이 법화경을 보거나 듣거나 하여 듣고 나서는 믿고 해석하며 통달해 지니는 이는 알지어다. 이 사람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다가선 것이니라. 약왕이여, 비유하건대 어떤 사람이 목이 말라 물을 구하고자 높은 언덕에서 우물을 팔 때 마른 흙이 나오면 물이 아직 먼 줄을 알며 파기를 쉬지 아니하여 젖은 흙을 보고 드디어 진흙이 나오면 그 마음에 반드시 물이 가까이 있는 줄 알리라. 보살도 이와 같아서 만일 이 법화경을 듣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며 닦아 익히지도 못했다면 알지어다. 이 사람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아직도 머니라. 만약 이를 듣고 이해하여 생각하고 닦아 익힌다면 반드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가까운 줄을 반드시 알리라. 왜냐하면 일체보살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이 경에 속하기 때문이니라. 이 경은 방편문을 열어 진실의 상을 보이느니라. 이 법화경의 법장은 깊고도 견고하며 아득히 멀어서 능히 이르는 사람이 없느니라. 이제 부처님께서 보살을 교화하여 성취시키고자 열어 보이시느니라. 약왕이여, 만약 어떤 보살이 이 법화경을 듣고 놀라고 의욕하고 두려워한다면 알지어다. 이는 새로 발심한 보살이니라.
만일 성문이 이 경을 듣고 놀라고 의욕하고 두려워한다면 알지어다. 이는 증상만자이니라. 약왕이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여래께서 멸도한 후에 사부대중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하고자 할 때 어떻게 응하여 설하야 하겠느냐. 이 선남자 선여인은 여래의 방에 들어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야 사부대중을 위해 이 경을 널리 설할 수 있으리라. 여래의 방이란 일체 중생을 감싸는 대자비심이 그것이니라. 여래의 옷이란 부드럽고 화평한 인욕심이 그것이니라. 여래의 자리란 온갖 것이 공하다는 도리가 그것이니라. 이 가운데에 안주한 후에 게으름을 내지 않는 마음으로 보살들과 사부대중을 위해 이 법화경을 널리 설할지니라. 약왕이여, 내가 다른 나라에 머물러 있으면서 화인을 보내어 그를 위하여 법을 듣는 대중을 모으고 또 화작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를 보내 그 설법을 듣게 하리라. 이 모든 화인은 법을 듣고 믿어 받들며 이를 따라 거역하지 아니하리라. 만약 설법자가 아무도 없어 한적한 곳에 있으면 내가 그때 널리 하늘과 용, 귀신, 건달바, 아수라 등을 보내 그의 설법을 듣게 하리라. 내가 비록 다른 나라에 있을지라도 때때로 설법자로 하여금 나의 몸을 보게 하리며 만일 이 경의 자구를 잊어버린다면 내가 돌아와 그를 위해 설해주어 구족함을 얻게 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게으름을 버리려면 마땅히 이 경을 들을지니라. 이 경은 얻어 듣기도 어렵고 믿어 지니기도 어려우니라. 어떤 사람이 목말라 높은 언덕에서 우물을 팔 때 마른 흙이 나오면 물이 아직 먼 줄 알며 점차로 파서 축축한 진흙이 나오면 물이 가까운 줄 아는 것과 같으니라. 약왕이여, 너는 알지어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법화경을 듣지 못하면 불지에서 매우 멀게 되느니라. 만약 이 깊은 경을 듣는다면 성문법을 결정코 마치느니라. 이 경은 모든 경의 왕이니 듣고 밝게 사유하라. 마땅히 알지어다. 이 사람들은 불지에 가깝느니라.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설하려면 마땅히 여래의 방에 들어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야 대중 가운데에서 두려움 없이 분별하여 널리 설할지니라. 대자 대비로 방을 삼고 부드럽고 화평한 인욕의 옷을 입고 일체법이 공한 자리를 법좌로 삼아 여기에 앉았을 때 설법할 수 있으리라. 만약 이 경을 설할 때 어떤 사람이 욕하며 칼이나 몽둥이, 기와나 돌로 칠지라도 부처님을 염하여 참을지니라. 내가 천만억 국토에서 청정하고 견고한 몸을 나타내어 한량없는 억겁의 중생을 위해 설법하였으니 내가 멸도한 후에 이 경을 설하는 이가 있으면 내가 화작한 사부대중의 비구, 비구니와 청신사, 청신녀를 보내어 법사에게 공양케 하고 여러 중생을 인도해 모아 법을 듣게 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악한 마음으로 칼이나 몽둥이, 기와나 돌로 치려고 한다면 곧 화인을 보내어 법사를 호위하리라. 만약 설법자가 적막하고 외딴 곳에서 이 경을 독송할 때에는 내가 그때 그를 위해 청정한 광명신을 나타내며 만일 경의 구절을 잊으면 그에게 일러주어 통달케 하리라. 어떤 사람이 이러한 덕을 갖추고 사중을 위해 설법하거나 고요하고 한적한 곳에서 이 경을 독송하면 나의 몸을 보게 되리라. 만약 어떤 사람이 고요하고 한적해 외딴 곳에 있다면 내가 하늘과 용, 야차, 귀신 등을 보내어 법을 듣는 대중이 되게 하리라. 이 사람이 즐겨 설법하고 잘 분별하여 걸림이 없으면 모든 부처님이 호념하시는 까닭으로 능히 대중을 기쁘게 하리라. 만약 법사를 친근한다면 보살도를 빨리 얻고 이 법사를 좇아 배우면 항하사 수효의 부처님을 친견하리라.